저희는 오늘 근교로 여행 가기로 해서 지금 짐 챙기고 있어요. 지금 시간이 일곱 시밖에 안 됐는데 저희가 오늘 일정이 빠듯해가지고. 여기는 마카르스카고요. 아니, 선글라스가 너무 제 용도를 못하는데? 잠깐만, 이거 일단 가르마를 <laughs> 좀 넘기고.
한 가닥이 왼쪽으로 넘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선글라스 가린다.
아, 용도가 생겼네.
어, 가르마 가리기.
안녕하세요. 찍고 계셨어요?
뒤에 사람 쳐다봤다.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셋.
들어갈, 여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못 들어가게 생겼네. <laughs> 아, 너무 신혼부부 같네. 여기서 좀 쉬다가 마을 전경을 보러 올라가고, 갔다 와서 밥 먹고 카페 가기. 트로시 발견. 우. 그래, 베드로 씨한테 인사해. Hi, 베드로. Hi, Peter. 식전빵. 헉, 맛있겠다. 너 방금 비 맞은 것 같아. 자리 옆으로, 옆으로만 옮길까? 얌.
샐러드도
어, 어, 예, 다시 태워줘.
제 구도를 괜찮 괜찮. 충분. 샐러드가 아주 축축하네.
별로야?
음, 맛있다. 음, 맛있겠다. 진짜.
이거는
레몬 뿌려봐도 되나?
응.
음, 이게 맛있다. 음, 완전 맛돌이. 살짝 롯데리아에 들어있는 양상추 스타일.
그거 칭찬 맞아?
졸린가 봐. 립스틱도 사고 염색약도 사고 뭐 아무튼 뭐 여러 개 샀어요. Hello.
Two regular.
How many flavor in regular size? One flavor or two? 아, one이라는 거겠지? 오케이. Can I get one stracciatella? Yes.
아, and I want
뭐 있어? 썸스코 저거? 아.
과일 총집합한 거.
맛있겠는데? 음.
맛있나요?
완전 소프트콘.
아, 진짜?
어, 완전 좋아.
무슨 맛이었는데?
몰라. <laughs> 초코, 초코가 박힌 바닐라.
<laughs> 아, 어떤 느낌이야? 아, 진짜?
음. 어.
맛있어요.
<laughs> 너무 맛있어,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묻었어?
어. 어, 세상에. 헉? 아, 여기는 그냥 레스토랑이구나. <laughs>
나도 지금 영상 찍고 있어.
라이브? 네 걸로 찍어줄게.
예, 내가 던질게.
던진다고? 내 폼으로 잘 던져봐. 아, 다행이다.
빤스 할아버지 없어졌네.
벌써 없어졌어.
아니 왜 그니까 수영하러 가셨나? 물속에 들어가신 거 아니야? 이 정도면?
<laughs> 아니, 사람이 아니라 잠수함이지.
<laughs>
<laughs> 어때서?
뭐야 세상에.
잘 왔어요. 내 살짝 타이밍을 보고 있었어.
엥? 이거 맞아?
뭐 없어서?
야, 곰팡이 쓴 거. 쟤는 무슨 말을 하는 걸까?
음, 청년들.
쟤네 혹시 우리랑 놀고 싶은 거 아니야?
여기 유럽, 근데 유럽에도 물,
누나들 뭐해? 수컷의 소리를 내는 건가 일부러?
<laughs> 왜 저래, 쟤 지금 가고 있어.
우리를 <laughs> 유혹하려고? 아 그래? 다행이다.
<laughs>
두브리브, 두브로브니크 도착.
하나는 지금 엽서를 찾고 있는데 우리 엽서 하나씩 사고 있거든요. 영 점 육?
새들이 폭주를 하고 있어. 너무 무서운데?
밥 먹을 시간인가?
여기가 왕좌의 게임 촬영지라 그런가?
게임하고 있는 거야, 지금?
어, <laughs> 아니. 이 계단 올라가야 된다. 여기 올라가면 이제 케이블카 타는 거 있는 듯? 아, 힘들어.
케이블카 탔어요.
너무 예뻐. 다들 여기 있었구나. 다들 여기서 찍고 있었어. 아까, 아까 거기서 본 게 더 예쁘다. 아까 어떤 분이 일몰 가니까 It's gone 이랬어. 내려가기 아깝다. 뽕을 좀 뽑고 가야 될 것 같아.
어.
하나 가져온 즙 나온 딸기. <laughs> 찌그러진, 찌그러진 빵.
승희가 가져온 빵.
허접한 빵. 잘 가.
진짜 빠르다.
음.
거리가 오랜만이다.
맞아. 맨날 집에만 처박혀 있어. Hello. We want large cevapi and deluxe turkey.
Okay. Sandwich.
Yes, and small fries. Yes, that's all.
For the cevapcici, would you like uh, traditional toppings? We usually put ajvar, onions, and salad.
Yes. Yes.
That's, but if you want, you can change to whatever you like.
Oh, yes. 고기 복잡하게 생겼네.
Small fries, sandwich. The cevapi will be in a second.
음! 완전 두꺼운 롯데리아 감튀인데? 예. 아, 똑같이 생겼네.
왜 똑같이 생겼어?
샌드위치, 체바치. 내 얼굴만 한데? 진심? 얼굴보다 더 크다. 음. 남겼어요. 근데 한국인은 별로 없다. 오늘 방 힘들다, 진짜. 완전 부었어. 일단 입구 쪽으로 가면 돼. 근데 그 전에 일단 시내 조금 돌아보긴 해야 돼. 비둘기 아저씨. 엄청 뜨거워. 음, 진짜 예뻐요. Oh my god. 부자 카페? 무슨 꽃보다 청춘인가 뭐 어디 나왔다고. 여기만 나오던데 카페? 예쁜데 또 나오고 또 나오네. 쟤 수업 듣는다. 어디였어? 대박이다.
아, 눈부셔.
뜨겁다. 걸었어. 그냥 걸었어. 부럽다. 아, 뭐야. 거의 다 와가는 듯. 예. 다 왔다. One way. Jesus. 다 왔다. 사람들이다.
꽤나 신중한.
음. 과자 타임. 진짜 신중하게 골랐어. 한국인 어머니들 사진 찍어드렸어요. 완전 브리저튼 같은데? 저 아저씨 코만 코쟁이네, 코쟁이. 이제 beach에 가려고 해요. 날이 따뜻하면 수영도 하려고 안에 비키니도 입었어요. 하모니카 부나 봐. You baby. 예술가는 외로운 거니까. You're a very good musician.
Thank you.
Hi. <laughs> What's your name?
My name is Luca.
Luca?
Yeah.
Yeah. <laughs> 바다 가는 길이 되게 잘 되어 있어가지고 가는 길에 식당도 많고 마트도 많고. 우리가 갈 beach. 근데 사람이 별로 없네? 이거. 야, 현아야. 나 파우치 숙소에 놓고 왔나 본데?
뭐? 없어? 진짜로 없어?
응.
파우치 여기 있잖아, 옆에.
고맙다! 야, 뭐지? 너 언제 꺼냈지, 이거?
야, 진짜 너무 차가운데? 야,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아, 아, 진짜 예쁘다. 진짜 힘들고. 하. 이제 피자 먹으러 가려고. 피자. 피자.
그러네. 생긴 게 똑같아. 아, 벌써 설렌다. 크리스마스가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음. 헉, 냄새 장난 아닌데? 어, 바나나 장난 아닌데.
twelve and forty-nine.
갑자기 열쇠고리, 아, 아니.
Chocolate sauce?
아, no. 너도? No. 음, 맛있다.
아, 나 이런 진짜 좋아.
음.
교회는 그냥 일행이겠지?
음.
절대 안 오시네.
아, 왜 이렇게 머리가 추노가 됐지? 신시가지.
이건 좀 그렇지 않아?
아, 맞아. 멀리서 찍으니까. 여기가 라팟 비치. 여기 옆에 이렇게 걷는 길이 있어요. 여기가 살짝 trailing, trail 코스?
아, 지금 여기?
어, 인 것 같아. 여기 벤치가 있어서 지금 내려가는 중. 아, 너무 예쁘다. 완전 숨은 비치 벤치네. 갑자기 홈플러스. 나한테 사진 찍지 말라고 그러고 현아한테 가방 놓고 가라고. 어, 맞아, 맞아.
이것도 비슷한 건가?
저희는 버스 기다리면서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 볼 거예요. 현빈이 대체 어떻게 됐는, 어떻게 끝났지, 어제?
<laughs> 현빈? 아, 죽었어, 그 사람.
아, 맞다, 맞다.
저기 마실래?
어, 어. 하나, 너 바나나 이렇게 썩은 거 아니야?
하나는 내일 바로.
집에 와서 씻고 팩까지 했는데 진짜 집이 최고인 것 같아. 바이.